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Daegu-Gyeongbuk 소식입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에는 어제부터 내리던 비가 대부분 그쳤습니다. 강수량은 대구 32mm, 구미 46, 포항 32.4, 안동 28mm를 기록했고 동해안 지역에는 오후까지 5mm 안팎의 비가 더 내린 뒤 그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대구 10도, 안동 7.1도, 포항 10.6도, 구미 8.8도로 기록했고 낮 기온은 대구 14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대구기상대는 비가 그친 뒤에도 기온의 큰 변화는 없겠고 주말쯤 기압골의 영향으로 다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도심이 되살아나기 위해서는 도심의 볼거리나 먹을거리가 생겨나고 결국 사람들이 찾아와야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모을 수 있을지 이규설 기자가 해외 사례를 통해 알아봤습니다.
한 해 1,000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일본 도쿄의 아사쿠사. 상점가 입구에는 이곳의 상징인 가미나리문, 벼락의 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어김없이 벼락의 문 앞에서 기념사진을 찍습니다. 이 문을 지나면 고풍스러운 전통 상점가가 펼쳐지는데 여기서만 살 수 있는 전통 먹거리와 기념품을 판매합니다.
そう、ちゃんと古い日本の歴史みたいのも残ってて、すごいいい雰囲気で、そう、いいと思います。
또한 잘생긴 청년들이 끄는 인력거는 이곳의 명물입니다. 벼락의 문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이곳에서만 살 수 있는 기념품, 여기서만 느낄 수 있는 분위기가 있어서 사람들이 몰리는 겁니다. 유람선은 관광객들로 붐빕니다. 사람들이 구경하는 대상은 굴뚝의 연기와 웅장한 공장의 모습입니다. 최근 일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산업단지 야경 관광입니다.
一般の綺麗な夜景を見るよりは、こう夜景を見た方が、だから照明も独特じゃないですか。光も。うん。
우리 지역도 배울 점이 많습니다. 신라 천년고도 경주는 살아있는 박물관으로 불리는 문화유산의 보고입니다. 포항 철강공단의 야경은 일본 카와사키의 야경보다 더 웅장하고 아름답습니다. 지역이 가진 정체성과 독창성을 살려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만들어내는 것. 사람을 모으고 도심을 살릴 수 있는 해법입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Daegu-Gyeongbuk 한뿌리 상생위원회가 오늘 창립총회를 엽니다. 상생위원회는 대구시 행정부시장과 경상북도 행정부지사를 공동위원장으로 하고 의회와 학계 등 각계각층을 대표하는 40명으로 구성해 대구 경북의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상생발전에 힘을 모을 계획입니다. 상생협력 과제로는 세계 물포럼, 남북권 신공항 건설, 도청 이전터 개발, 포항 영일만항 물동량 확보 등이 포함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의 지난달 어음 부도율이 전월보다 조금 떨어졌습니다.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에 따르면 지난달 지역의 어음 부도율은 0.29%로 전월에 비해 0.14%포인트 떨어졌습니다. 대구와 경북 모두 소폭 하락한 가운데 지역별로는 청도와 안동, 경산이 떨어진 반면 영천은 건설업체 부도 영향으로 구미는 전기공사업체의 일시적 예금 부족 등으로 상승했습니다. 신규 부도업체 수는 8개로 전월에 비해서 1개 줄어든 반면 신설 법인 수는 전월보다 81개가 늘어난 495개를 기록했습니다. 국내 최초의 기상기후 전문과학관인 국립대구기상과학관이 내일 문을 엽니다. 대구기상대 청사 옆에 조성된 국립대구기상과학관은 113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지하 1층, 지상 2층 규모로 3개의 전시실과 3D 영상관, 교육체험교실로 구성됐습니다. 3개의 전시실은 바람과 계절, 지진, 태풍 등 다양한 기후변화 체험은 물론 날씨 관측과 예보의 과정, 기상캐스터 체험 공간 등으로 꾸며졌고 기상과학동산에는 기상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기상역사 파노라마가 들어섰습니다. 대구시가 제12회 대구 자원봉사 대상의 오형자 씨를, 본상의 이송규 씨와 이경선 씨를 두 명을 최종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대상 수상자 오형자 씨는 5개의 자원봉사단을 구성하고 매주 1000여 명의 결식 어르신 식사를 책임지는 등 30년간의 봉사활동을 해왔습니다. 본상 이송규 씨는 24년간의 봉사활동으로 마일리지 실적 3,900여 시간을 쌓았고, 이경선 씨는 21년 동안 어르신 목욕봉사와 취약계층 도시락 배달 봉사 등을 해왔습니다. 시상식은 다음 달 9일 오후 2시 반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MBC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